오늘 사무엘상 25장입니다. 좀 내용이 길었는데 뒷부분까지 좀 연결이 되어서 그렇게 함께 들었습니다. 오늘 25장은 1절에 보면 사무엘이 죽음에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고 있죠. 그래서 사무엘이 죽은 그 이제 기사와 함께 이어서 다윗이 계속 도피 생활을 하는 가운데 마온이라는 지역에 가게 됩니다. 거기서 누구를 만나냐? 나발이라는 사람과 그의 아내 아비가일을 만나서 있었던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죠. 먼저 이 사무엘 선지자가 죽었다라는 이 기사를 보면서 우리가 1장에서부터 사무엘 선지자에 대한 기사를 계속 보았습니다. 그가 어떻게 태어났고 또 하나님께서 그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였죠. 그리고 또 왕정시대를 여는 아주 중요한 인물로 하나님이 이 사무엘 선지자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때가 되니까 그도 이제 하나님이 부르신 거죠. 과연 그때가 언젠가? 사무엘 선지자에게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다 감당할 때, 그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맡겨주신 사명이 있잖아요. 그 사명이 끝나는 날, 우리가 다 감당한 날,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사무엘 선지자에게 사명이 뭐였을까요? 그의 사명은 그 암울했던 사사시대를 끝내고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 그 왕정시대로 이제 시작되는 토대를 마련하는 일이 사무엘 선지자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을 이게 기름을 붓고 또 그를 왕으로 세우는 그런 일을 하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됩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운 걸 후회하셨다 그랬어요. 그리고는 또 다른 왕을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그게 다윗이었죠. 그래서 또 사무엘은 그 베들레헴에 찾아가서 이새의 아들인 다윗에게 또 기름을 붓고 그를 왕으로 세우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사무엘 선지자의 사명이 다 끝났냐? 그렇지 않았어요.
여전히 그 사울이 왕좌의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온전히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어제 24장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그런 사울의 고백이 나왔습니다. 그 고백이 뭐였냐면 그 24장 16절 한번 보시면 16절에 이런 말이 나오죠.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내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이 사울 왕이 한 말입니다. 다윗에게. 그리고 밑에 20절도 한번 보시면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지금 사울이 다윗을 좀 죽이려고 3,000명 이끌고 왔다고 했죠. 그 엔게디 굴에서 그 다윗이 사울의 옷을 좀 베잖아요. 그 사건 이후에 사울이 다윗에게 한 말입니다. 네가 왕이 될 것을 나도 알고 있다. 네가 왕이 되면 이 나라가 다 견고해질 걸 나도 안다. 이런 말을 했어요. 지금 무슨 말입니까? 결국 사울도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는 것을 알고 마치 고백하고 선포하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즉 사무엘 선지자의 사명이 다 마쳤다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1절이 어떻게 됐다고요? 사무엘이 죽음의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우리가 다 하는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맡겨주신 그 사명 감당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죽고 나서 그러면 이제 사무엘이 사명을 다 감당했으니까 다윗이 이제 그 왕의 권좌에 앉으면 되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어때요? 여전히 다윗은 또 도망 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면 3절에 한번 볼까요? 3절에 보시면 2절 봅니다. 2절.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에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그랬습니다.
다윗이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죽고 나서 1절에 보니까 바란 광야로 갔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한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그에 대한 이제 소개를 쭉 나왔는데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지금 나발이라는 이름도 참 별로 안 좋죠. <laughs> 나발. 미련한 자라는 뜻인데 이 나발이라는 사람을 딱 만나는데 이 사람이 엄청 부자였어요. 여기 나온 것처럼 양이 3,000마리 또 염소가 1,000마리나 되는 엄청난 사람입니다. 즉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윗이 나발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니까 이 다윗이 함께했던 사람들이 어때요? 그 나발의 양들을 지켜주고 돌봐줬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양이 3,000마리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양과 염소를 돌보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고 하겠어요. 그리고 당시에는 도적죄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병들을 키웠거든요. 근데 아마 다윗이 그것을 지켜주고 도와줬던 광야에서 그런 내용이 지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해요? 내가 너희를 도와주고 또 도움을 줬으니 이제 양털을 깎는 그 이제 7, 8절에 보면 양털을 깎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당시에는 1년에 몇 차례 양털을 깎게 됩니다. 양털을 깎으면 그 털을 깎아서 판매를 하면 수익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때 양털을 깎을 때 축제를 열게 돼요. 많은 음식도 준비하고 그렇게 사람들이 수고하니까 축제를 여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일행 중에 소년들을 보내서 먹을 것을 좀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근데 그때 이 나발이 어떻게 합니까? 단칼에 거절을 하고 있어요. 10절 볼까요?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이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분명히 다윗과 그 함께했던 사람들이 이 나발에게 도움을 주고 양을 지켜주고 분명히 그렇게 했다고 했는데 여기서 뭐라 그래요? 난 모른다 이렇게 <laughs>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나발이 왜 이렇게 하는가? 여기 보니까 나발이 어떤 사람이라고 했죠? 3절에 보니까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다 이렇게 3절에 말했어요. 그러니까 악한 사람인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악덕 기업주인 거죠.
그래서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당장 사람들을 끌고 가서 그 나발을 어떻게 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건 뭐냐면 3절에 보니까 그 나발이요, 갈렙 족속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갈렙 족속이라는 말, 갈렙은 유다 지파거든요. 근데 다윗이 유다 지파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지파 사람입니다. 근데 그런 나발이 다윗을 모른다. 이건 아니죠. 지금 유다 지파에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입니다. 또 사울의 사위예요. 아마 유다 지파 사람들은 이 다윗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을 겁니다. 나발이 다윗을 모른다. 그건 말이 안 되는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불이익이 있을까 봐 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모른 척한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도 보았죠. 기브아 사람들. 블레셋이 와서 막 타작한 걸 다 훔쳐가고 괴롭히고 이러니까 다윗에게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랬는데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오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다윗을 내주잖아요. 이게 바로 여러분 세상이 그런 겁니다. 자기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될 때는 막 하다가 아무런 도움이 안 되면 바로 그냥 언제 그랬냐는 듯이 버리는 게 세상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나발과 대조적인 사람이 나오죠. 누굽니까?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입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이 아비가일은 나발과는 반대로 총명하고 아름다운 여인이다, 이렇게 지금 나왔어요. 나발은 악하고 완악하다 그랬는데, 근데 이 아비가일이 보니까 용모만 아름다울 뿐이 아닙니다. 총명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람을 볼 줄 아는 영적인 식견이 그에게 있었어요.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에게 와서 그 남편 몰래 와서 어떻게 해요? 남편의 잘못을 사죄하고 또 먹을 것을 잔뜩 싣고 와가지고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내용이 쭉 나오죠. 뒷부분에 보니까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아비가일이 하는 말을 하나하나 들어보면 어때요? 아, 이 여인은 믿음의 여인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만약에 아비가일이 이렇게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집안 사람들은 다 완전히 멸절되는 것이죠. 근데 아비가일이 이렇게 다윗에게 사죄를 구하고 또 먹을 것을 가져오고 그로 인해서 다윗의 마음이 풀리게 되고, 근데 결국은 나발은 어떻게 됐습니까? 나발은 결국에 보니까 38절 보세요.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하나님이 그를 치셨다고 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나발이 하나님의 뜻을 막았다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막으면 어떻게 하세요? 그냥 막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아비가일은 어떻게 됩니까? 42절에 보니까 다윗의 아내가 됐다. 이런 말. 다윗의 아내가 됐다는 말은 뭘까요? 왕의 신부가 됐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오늘 이 다윗과 또 나발과 또 그의 아내 아비가일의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다윗도 사실 참 너무나 서럽죠. 막 이렇게 도와주고 힘든 상황에서도 했는데 이 나발은 진짜 너무나 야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세요? 결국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의 만남을 통해서 다 먹을 것도 제공받고 또 하나님께서 그 모든 원수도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늘 하나님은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다윗을 도왔던 아비가일 같은 사람을 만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내가 또 아비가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또 왕의 신부가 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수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기도입니다. <clears throat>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를 끊임없이 재생산하는 생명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길 수 있는 평신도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세워진 평신도 지도자들이 자신의 은사를 따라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부흥의 새 시대를 준비하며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복음의 능력으로 통일한국과 글로벌 시대를 감당할 다음 세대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들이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무장되어 열방을 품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아이들이 지성과 감성과 영성을 겸비하여 새 시대 부흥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웃들을 목자의 심정과 긍휼의 마음으로 품고 사랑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가 지역사회 주민들의 소통의 장소로 아름답게 사용되게 하옵소서. 아멘. 늘 섬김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지역의 자랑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지역교회와 협력하여 함께 부흥하고 포항성시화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에게 구령의 열정이 불타게 하시고 영혼구원에 힘쓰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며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세계복음화를 위해 더 많은 선교사와 선교지를 품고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새성전 건축이 열방의 구원을 위해 거룩한 선교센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선대했던 아비가일은 왕의 신부가 되었지만 다윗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막았던 나발은 하나님이 그를 치셨다고 나옵니다. 하나님, 오늘도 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오늘도 다윗을 도왔던 아비가일 같은 귀한 만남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러한 믿음과 소망을 갖고 기도합니다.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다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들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대통령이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이 어렵고 힘들고 이 다툼과 분열의 시대 가운데 온 국민 통합과 또 경제가 회복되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의 사람들을 통해 우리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어두명들이 일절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영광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더 민족을 위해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먼저 마음을 모으고 힘을 모아서 하나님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가정 일터 자녀들 어두명들이 일절 틈타지 않게 하시고 늘 우리가 말씀 붙잡고 아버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사명 감당하며 늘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